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로 법학자인 석희태 경기대 법대 명예교수가 국민의힘이 자행한 도태우 변호사 4.10 총선 대구 중남구 공천 취소 사태와 관련해 도태우 후보 축출은 자유민주 우파를 혼란에 빠뜨렸다라는 제목의 글을 공개했습니다. 석희태 명예교수는 현재 전국 6,200여 명의 전현직 교수가 회원으로 참여하고 있는 지식인 단체인 정교모, 즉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 공동대표로 정교모 공동대표 가운데도 시니어급 학자입니다. 석 교수는 이 글에서 도태우 변호사는 변호사로서 부귀공명을 좇지 않고 늘 힘없고 연줄없고 가난한 약자를 위해 봉사했으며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불법성, 제21대 국회의원 4.15 총선의 불법 부정성, 5.18 민주화운동의 진정한 의미 등을 밝히기 위해 변함없이 헌신해온 보기 드문 법률가이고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건국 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주의 국가 재건 정신을 수호하고 구현할 애국투사로 평가되고 있는데, 이러한 점들을 지역사회는 분명히 인식하고 국민의힘 대구 중남구 국회의원 최종 후보로 선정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국회의원 후보를 선정할 때 그 사람이 구사한 어휘 몇 마디, 그것도 역사적 사실에 관한 객관적 소개말 일부를 근거자료로 삼아 그의 역사의식, 균형감각, 공감능력, 국민화합의지를 평가하는 것은 편협하고 부적절한 일이다. 더욱이 그러한 평가의 이유 중 하나가 특정의 신념이나 정서를 지닌 사람들의 선호를 염두에 둔 것이라면 그것은 결코 국민 보편의 지지를 받을 공당의 처사는 아니라고 할 것이라고 국힘의 공천 취소 결정을 비판했습니다. 이어서 지금 많은 자유지식인이 국민의힘과 같은 저런 정당 정파를 계속 선택하고 후원할 것인지 고민에 빠져 있음이 사실이다. 그리고 애국우파 원로 지도자들 사이에서 자제의 한계가 가까워졌다고 토로하는 대화를 많이 엿들을 수 있다면서 어쨌든 우리는 이번 4.10 총선거에서 도태우와 같은 정의감과 희생정신, 민주주의 신념과 애국심을 두루 깊게 갖춘 유능한 인물이 더 많이 국민의 대표기관에 들어가 신명을 바쳐 사명을 다하게 될 것을 소망에 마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정교모 공동대표인 석희태 경기대 법대 교수의 도태우 후보 축출은 자유민주 우파를 혼란에 빠뜨렸다라는 제목의 글 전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은 지역민의 대표이자 전 국민의 대표이다. 국회의원의 사명은 대한민국 정체성의 본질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국익을 보호 신장하며 국가의 지역 간 균형발전 차원에서 출신지역 주민의 권익을 향상시키는 것이다. 우리는 이러한 국회의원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고 또한 그 사명을 짊어질 능력이 있는 인물이 국회의원이라는 직분을 담당할 것을 갈망한다. 한 인물이 어느 지역에서 공당의 예비 후보로 자원하여 공개 경쟁을 통해 그 당의 최종 후보로 선발된다는 것은 그 인물이 지역민의 관점뿐 아니라 전 국민의 관점에서 평가할 때 위의 사명 역할에 적합하다는 판정을 받았다는 뜻이다. 최근에 대구 중남구 선거구의 국민의힘당 후보 경선에서 큰 표 차이로 도태우 변호사가 최종 후보로 뽑혔다는 것은 바로 그가 국회의원의 사명 역할에 가장 적합하다는 판정을 받았음을 의미한다. 도태우 변호사는 변호사로서 부귀공명을 좇지 않고 늘 힘없고 연줄 없고 가난한 약자를 위해 봉사했으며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불법성, 제21대 국회의원 4.15 총선의 불법 부정성, 5.18 민주화운동의 진정한 의미 등을 밝히기 위해 변함없이 헌신해온 보기 드문 법률가이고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 건국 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주의 국가 재건 정신을 수호하고 구현할 애국투사로 평가되고 있는데 이러한 점들을 지역사회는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런데 국힘당은 도태우 후보의 5.18 관련 과거 발언을 이유로 돌연 그 공천 결정을 취소하였다. 발언의 내용을 자세히 분석해보지 않았을 뿐 아니라 경선에 참여하였던 지역 주민의 의견은 아예 물어보지도 않은 채 성급한 자기부정적 결론에 도달한 것이다. 언론이 거론하는 문제의 핵심 부분은 5.18이 자유민주화적 요소가 있지만 그것으로 포섭되기 어려운 굉장히 문제적인 부분들이 있고 특히 거기에는 북한 개입 여부가 문제된다라는 것이 사실은 상식 부분이라고 한다. 미디어오늘 2024년 3월 13일 15시 09분 기사 도태우 발언 반발 확산 5.18 북개입 여부 문제 상식 학살은 허구에서 직접 인용. 사실 이 말은 북한 개입이 상식임을 주장한 것이 아니라 분명히 북한 개입 여부가 문제로 되어 있음 그것이 상식임을 주장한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5.18 정신 폄훼라고 단정하여 발언자를 단죄해 버린 것이다.
이런 재빠른 결론은 단죄자 판관들의 졸렬한 청취 능력과 문장 이해력 탓인가, 아니면 5와 1, 8과 북한과 개입이라는 숫자 혹은 단어를 입에 담은 불경에 소름 돋은 탓인가, 또는 발언자와 그 지지민중의 위력에 겁먹은 탓인가. 어느 쪽인지 5.18 정신을 잘 이해하고 있는 나로서는 참으로 궁금하다. 많은 사람들은 대체로 그것이 총선을 승리로 이끌기 위한 소위 전략적, 정무적 판단의 소신이 아닐까라고 추측하면서 고소와 동시에 분노를 금치 못하고 있다. 물론 그 이해타산이 흑자로 기록될지 적자로 기록될지는 두고 볼 일이다. 여러분, 참고로 지금 이 부분에서 석희태 명예교수가 국민의힘에서 도태우 후보를 쳐내면서 소위 총선에서의 정무적 판단, 쳐내는 게 자기들이 선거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그렇게 본 모양인데, 과연 그것이 그들의 생각대로 도움이 될지 아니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지 두고 볼 일이다. 이렇게 석 교수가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만, 적어도 지금 현재까지 나타나고 있는 흐름으로는 국민의힘은 지금 완전히 오산을 한 것입니다. 도태우 후보를 쳐내면서 한국의 많은 애국 세력, 자유파, 보수우파 유권자들과 특히 대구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한 영남 지역에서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의 행태에 대해서 엄청난 지금 분노가 커져가고 있는 상황. 그리고 그에 따라서 대구 경북을 비롯한 영남 지역은 물론이고 그 대구 경북 지역 출신들이 서울 등 수도권에 살고 있는 출향 인사들도 많은데 거기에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수도권의 국민의힘 지지율이 떨어지는데도 상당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이 지금 대체적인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한동훈 국민의힘은 완전히 지금 헛발질을 했다고 해도 지나친 말은 아닐 것입니다. 석희태 명예교수의 글을 계속 이어갑니다. 그러나 그런 자세는 바른 정치의 자세가 아니며 바른 역사관, 국가관, 시국관의 발로가 아니며 민중의 깊은 심중을 정확히 읽어내는 리더십도 아니다. 국힘당과 자유민주 우파 진영에게 국회 다수 의석의 확보가 얼마나 절박한 과제인지 모르는 바 아니다. 또 거꾸로 유치하고 슬픈 집토끼 지키기론을 상기시키고자 하는 것도 아니다. 일반적으로 그리고 상황이 절박할수록 정상적인 정치 조직과 정치인은 당당하고 진지한 자세, 원칙론과 정론에 충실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다. 선거공학적, 정치공학적 정략 이전에 국가 정체성에 대한 신념과 국가와 민족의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을 기초 요소로 조성된 정론, 그것에 입각해야 한다는 말이다.
국회의원 후보를 선정할 때 그 사람이 구사한 어휘 몇 마디, 그것도 역사적 사실에 관한 객관적 소개말 일부를 근거자료로 삼아 그의 역사의식, 균형감각, 공감능력, 국민화합의지를 평가하는 것은 편협하고 부적절한 일이다. 더욱이 그러한 평가의 이유 중 하나가 특정의 신념이나 정서를 지닌 사람들의 선호를 염두에 둔 것이라면 그것은 결코 국민 보편의 지지를 받을 공당의 처사는 아니라고 할 것이다. 도태우 후보의 국회의원으로서의 적절성 여부는 선거민의 판단에 맡겼어야 했다. 공당이 스스로 선언한 최종적인 공천 결정을 취소하는 것은 선거민의 판단 기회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려고 한 것이나 다름없다. 이는 마치 국민은 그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생각, 상상과 같은 일체의 내면적 사유과정조차도 의도하지 말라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니 나는 두렵다. 꿈에라도 그 문제를 입 밖으로 내뱉을까봐 라는 농담 같은 고백이 자주 청취되고 있는 것이다. 지금 많은 자유지식인이 저런 정당, 정파를 계속 선택하고 후원할 것인지 고민에 빠져 있음이 사실이다. 그리고 애국우파 원로 지도자들 사이에서 자제의 한계가 가까워졌다고 토로하는 대화를 많이 엿들을 수 있다. 자유민주주의 우파의 정당임을 표방하는 국민의힘당이 원점에서 성찰할 순간이다. 어쨌든 우리는 이번 4.10 총선에서 도태우와 같은 정의감과 희생정신, 민주주의 신념과 애국심을 두루 깊게 갖춘 유능한 인물이 더 많이 국민의 대표기관에 들어가 신명을 바쳐 사명을 다하게 될 것을 소망에 마지 않는다. 지금 여러분께 전해드린 글은 정교모 공동대표인 석희태 경기대 법대 명예교수의 도태우 후보 축출은 자유민주 우파를 혼란에 빠뜨렸다, 이런 제목의 글이었습니다. 상당히 마음에 와 닿는 부분이 많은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국민의힘 비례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가 발표한 4.10 총선 비례대표 명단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미래는 모두 35번까지의 순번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명단을 살펴본 느낌은 그동안 좌익 세력과 치열하게 싸워본 경력이 있는 한국의 자유우파 투사는 거의 눈에 띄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비례대표 14번에 배정된 김장겸 전 MBC 사장이 문재인 정권이 출범하면서 좌익 노조 세력의 공세로 중도 하차하고 사법 처리까지 된 피해자이기 때문에 만약 당선될 경우 언론계 좌익 세력과 그나마 제대로 싸워볼 수 있는 인사 정도가 아닌가 싶고, 그 외에는 거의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유형의 인사들이 대부분입니다.
또 국민의힘 비대위에서 도태우 변호사의 공천 취소 결정을 주장했던 소위 호남 인맥 3인방, 즉 박은식, 김경율, 한지아 이 세 명의 비대위원 중 한 명인 한지아 을지대 의대 교수도 당선권인 11번에 배정됐습니다. 한편 비례대표 24번에 배정되면서 당선 가능성이 불투명해진 주기환 전 국민의힘 광주시당위원장은 광주에 대한 배려가 아예 없었다면서 비례대표 사퇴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럼 국민의힘 비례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가 발표한 4.10 총선 비례대표 순번 명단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례 1번은 최보윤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인권경영위원, 장애인인 최보윤 씨입니다. 비례 2번은 탈북공학도인 박충건 현대제철 책임연구원, 비례 3번은 최수진 한국공학대학교 특임교수, 4번은 올림픽 사격 금메달리스트인 진종오 2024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조직위원장입니다. 비례 5번은 강선영 전 육군 항공작전사령관, 비례 6번은 김건 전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 비례 7번은 김소희 기후변화센터 사무총장, 비례 8번은 인요한 세브란스병원 국제진료소장 겸 전 혁신위원장입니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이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비례대표는 홀수 순번은 여성, 짝수 순번은 남성입니다. 즉 1, 3, 5, 7은 여성, 2, 4, 6, 8은 남성, 이런 순입니다. 이어서 비례 9번은 여성 정치학자인 김민전 경희대 교수, 비례 10번은 김위상 한국노총 대구지역본부 의장, 11번은 한지아 을지대 의대 교수 겸 비상대책위원, 12번은 유용원 전 조선일보 군사전문기자, 13번은 강세원 전 대통령실 법률비서관실 행정관, 14번은 김장겸 전 MBC 사장이 내정됐습니다. 또 비례 15번은 김예지 현 국민의힘 비례대표 의원, 16번은 안상훈 전 대통령실 사회수석이자 서울대 사회복지학과 교수, 17번은 이시우 전 국무총리 비서실 공보실 서기관, 18번은 박준태 크라운랩스 대표이사, 19번은 이소희 여민합동법률사무소 변호사, 20번은 남성욱 고려대 행정전문대학원 교수 겸 통일융합연구원장, 21번은 정혜림 전 에너지경제연구원 연구원, 22번은 김화진 전 국민의힘 전남 도당위원장이 받았습니다.
또 비례 23번은 이달희 전 경상북도 경제부지사, 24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퇴 의사를 밝힌 주기환 전 국민의힘 광주시당 위원장, 25번은 김민정 국민의힘 보좌진협의회장, 26번은 서보성 국민의힘 대구시당 사무처장, 27번은 김미현 전 영화진흥위원회 연구본부장, 28번은 이석환 법무법인 서정 대표 변호사, 29번은 임보라 전 국민의힘 당무감사실장입니다. 30번 이하는 생략하겠습니다. 아마 30번 이하는 나중에라도 국회의원이 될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